에릭스 LG 강지훈 팀장님께서 디지털 전환 살아남기 위해 적용해야 하는 기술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좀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강지훈 팀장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에릭슨에서 B2B, B2G 컨설팅 담당하고 있는 강지훈입니다. 일단 에릭슨을 아마 잘 모르실 것 같고요. 저희가 한국에서 만나면 90%는 모르시고요. 예, 한 1% 정도가 핸드폰 만드는 회사로 알고 계시거든요. 일단 블루투스는 다들 쓰고 계실 것 같고요. 그죠? 저희가 블루투스를 최초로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laughs> 쓰고 계시는 핸드폰 규격 자체, 예, 통신 자체의 규격을 이제 저희가 정의를 하고 기술을 개발하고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은 아스트라제네카, ABB, 스카니아, 사브 이런 회사들은 다들 아실 것 같은데요. 실제로는 이제 저희가 같은 재단 소속입니다. 이제 발렌베리 재단에 소속된 대표 회사고요. 발렌베리에서 통신을 대표해서 이제 에릭슨이 여러 가지 사업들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하게는 저희가 그 스웨덴이 스마트 시티 이제 1위 지수를 이제 달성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도 지금 저도 국내에서는 이제 6G 포럼에서 스마트 시티 위원회 이제 간사로 계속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clears throat> 전제로 해서 저희가 이제 그 글로벌하게 어떻게 이제 에릭슨과 유럽은 이런 이제 디지털 전환을 해 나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저희는 digital transformation이 <clears throat> 중심이 아닙니다. 저희가 얘기하는 거는 디지털 transformation을 통한 dematerialization을 얘기를 합니다. 디지털 전환이라는 거는 저희가 디지털화를 하겠다는 거고요. 그래서 디지털화를 해서 뭘 하겠느냐가 이제 핵심입니다. 즉 디지털 전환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바가 뭐냐, 그게 다들 이제 뭐 목적은 다르실 수밖에 없고요. 그 목적을 저희가 통틀어서 dematerialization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clears throat> 인더스트리 3.0까지는 이제 자동화와 정보화를 진행을 했습니다. 사실은 저희가 돌아다니면서 만나는 대부분의 4차 혁명이라고 얘기하시는 99%가 3차 혁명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기업은 사실 특히 식품은 3차 혁명도 못 간 기업이 대부분이고요. 그래서 3차 혁명이 뭔가부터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3차 혁명은 자동화, 정보화입니다. 그죠? ERP를 도입하고 공장을 자동화하고 거기서 데이터를 수집을 합니다. 여기까지가 3차 혁명입니다. IoT를 연결하시는 거는 3차 혁명입니다. 4차 혁명이 아니라는 겁니다.
IoT는 4차 혁명을 하기 위한 아주 기본적인 전제지 IoT 자체가 4차 혁명을 한다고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4차 혁명이란 뭐냐? 3차 혁명, 즉 자동화되고 정보화된 인프라를 AI라는 녀석이 스스로 운영하는 단계를 4차 혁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동차는 자율주행차를 얘기하고 있고요. 공장은 완전 자동화된 팩토리, 무인 팩토리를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 <clears throat> 뭐 원자로가 되건 뭐 석유 시추가 되건 그런 이제 플랜트 쪽도 full automated plant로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4차 혁명, 즉 AI가 스스로 판단을 내리고 운영하기 위해서는 거기에 따르는 정교한 데이터, 3차 산업혁명 때보다 더 많은 데이터가 필요하고 더 정교하게 올라와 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에 필요한 기술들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저희가 4차 산업혁명으로 전환한다는 거는 기존의 페이퍼 프로세스에서 디지털 프로세스로 바꾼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율주행차가 스스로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는 지금 가지고 계시는 3차 산업혁명 기준의 의사결정이라든지 그런 프로세서 가지고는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디지털을 기반을 놓고 거기에 맞춰서 프로세스를 바꾸고 의사결정 구조를 바꾸고 데이터 수집 방안이나 운영 방안도 다 바꿔야 된다라는 게 이제 4차 산업혁명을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얘기들이 나온 겁니다. 데이터가 중요하다, AI가 중요하다, ecosystem을 키워야 된다, 뭐 클라우드 기반으로 가야 된다, 여러 가지 얘기가 이제 4차 산업혁명에서 나왔던 거고요. 4차 산업혁명으로 인더스트리가 그렇게 바뀌다 보니까 사실은 기존의 네트워크로는 한계가 온 겁니다. 뭐 잘 아시는 것처럼 배송 로봇들이 길에서 돌아다니기 위해서는 기존의 와이파이라든지 유선 네트워크로는 더 이상 할 수가 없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대부분의 인공 CCTV, 지능형 CCTV들이 사실은 CCTV에다가 인공지능을 자꾸 달겠다고 하시거든요. 그게 생각해 보시면 사실은 효율적이지 않고, 비용, 그 가격도 비싸고 유지보수도 비싸고 기능 개선이나 이런 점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보다 빨리 클라우드 중심으로 모으고 무선으로 어떻게 해결할 수 없을까라는 이제 니즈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공장의 로봇을 무선화하고 공장의 컨베이어 벨트를 없애고 공장 스스로 돌아가게 만들려고 그랬더니 이런 네트워크 기반의 기술들이 필요하더라. 그래서 데이터도 초고속으로 보내달라. 특히 기존의 공장에서 쓰던 광 케이블을 무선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해 달라라는 게 인더스트리의 요구사항입니다.
단순히 그 구리선 이더넷 케이블을 바꾸는 게 아니고요. 공장의 로봇을 제어하고 있던 광 케이블을 무선으로 바꾸려고 봤더니 광 케이블만큼의 정확도와 신뢰도가 바탕이 돼야 되고 지연도 없어야 되고 패킷 에러도 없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 기술들에 대해서 이제 네트워크가 아, 그러면 이런 이런 기술들을 적용해서 지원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거고요. 그게 여러분이 알고 계시던 5G의 배경입니다. 그래서 5G는 여러분의 영화를 빨리 보내고 AR, VR을 적용하기 위해서 나온 게 아니고요. 산업 현장에다가 무선을 적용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네트워크이다. 그래서 5G를 적용할까 말까라는 고민은 저희는 더 이상 듣지 않습니다. 저희한테 그걸 물으시면 저희는 그럼 2년 뒤에 오세요? 3년 뒤에 오세요? 라고 얘기 드립니다. 왜? 저희는 사실은 그거를 설득해서 나갈 자신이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80년대 가셔가지고 스마트폰이 앞으로 유행을 할 거고 거기를 통해서 배달의 민족같이 완전히 모바일 기반의 서비스가 돌아갈 거다라고 얘기하시면 설득할 수가 없습니다. 그 내용은 인지를 시킬 수가 없습니다. 격차가 너무 커가지고요. 지금 5G는 글로벌하게 그렇게 빨리 바뀌어 나가고 있는데 사실 우리는 여전히 머물러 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 중에 10년 전에 제조 현장하고 중소기업 기준으로 지금의 제조기업하고 차이가 뭔가를 바로 뽑아내실 분이 있습니까? 저는 없습니다. 저는 10년 전에 갔던 공장하고 지금 간 공장하고 똑같거든요. 근데 10년 전에 핸드폰하고 지금의 핸드폰은 너무 다른 세상이죠. 그렇게 빨리 변하고 있는 기술을 그냥 옆에서 지켜만 보고 있다는 건 사실은 이제 문제가 있다. 저희가 이렇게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디지털 전환이라는 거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그래서 클라우드를 쓰고 그래서 AR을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특히 식품 같은 경우에는 생산 현장에서부터 제조 과정, 유통 과정, 판매 과정 모든 과정들이 고객하고 다이렉트로 커넥션 돼 가지고 여러 가지를 주고받기 위한 그런 전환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 들어서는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도 상당히 강하게 드라이브를 하고 있는 게 현재 이제 식품 쪽의 트렌드이고요. 보통 저희가 이제 푸드 산업의 그 디지털 전환을 얘기하면 크게는 한 요거 두 개 정도가 얘기가 나옵니다. 공장을 자동화하겠다. 그 다음에 cold chain logistics를 이제 강화하겠다. 사실 여기에 대해서도 저희가 할 말은 참 많은데 저희가 머스크사한테서 2011년에 구축을 했습니다. Cold chain logistics를 위한 글로벌 네트워크를 구축을 이제 저희가 머스크사한테 의뢰를 받아서 2011년에 구축을 합니다. 즉 머스크는 그때부터 전 세계를 다니는 reefer 컨테이너의 데이터를 수집을 했고요. Reefer 컨테이너를 실시간으로 글로벌로 운영을 했습니다.
저희도 상당히 많은 투자를 했고 물론 손실도 많이 봤지만 거기서 얻은 바가 많아서 저희가 이제 네트워크 사업을 발전시키는데 상당히 큰 도움이 됐는데, 그 기간 동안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현대상선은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현대상선이 2019년부터 그 리퍼 컨테이너 사업을 강화하겠다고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업체를 부른다. 여기 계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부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 구조상에는 리퍼 컨테이너 해야 되니까 통신사 불러야겠고, 거기에 데이터 분석해야 되겠으니까 클라우드 업체 와야겠다. 네이버 와보세요. 부르시죠. 사실은 여기가 저희도 책임이 있습니다. 돌아다니면서 열심히 그게 아닙니다. 그렇게 구축한 게 아닙니다를 설명을 해야 되는데, 저희 회사가 그렇게 한국에 너무 많은 투자를 할 수는 없었기 때문에 이제 <laughs> 말씀을 드리는 건데, 생각을 해보십시오. 현대상선이, 그러니까 머스크를 사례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머스크 배가 한 10,000개 정도의 컨테이너를 싣고 가다가 태평양에서 태풍을 만났어요. 그럼 뭔가 지금 시스템에 문제들이 생길 겁니다. 모뎀이 부서진 컨테이너도 있을 거고, 뭐 소프트웨어가 에러난 때 컨테이너도 발생할 거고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겠죠. 그러면 특히 모뎀이 한 200개의 컨테이너가 부서졌어요. 어떻게 조치를 하실 거냐는 겁니다. 일단 클라우드는 모뎀이 부서지면 네트워크가 없으니까 연결이 안 됩니다. 그죠? 그러면 제일 가까운 항에 가가지고 빨리 수리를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컨테이너가 다시 돌아가게끔 연결을 해서 그때부터 이제 그 클라우드로 다시 제어를 하시겠죠. 그게 머스크하고 에릭슨이 만들었던 maritime cloud의 실체입니다. 저희가 머스크 얼라이언스가 지나가던 모든 항구와 계약을 했고요. 그 항구의 모든 직원들을 대기할 수 있게끔 그 팀을 짜고 프로그램을 짜고 대기를 시킵니다. 그래서 정박하면 30분 이내에 그걸 다 수리할 수 있게 시스템을 운영을 합니다. 사실은 그게 핵심입니다. 그 다음에 클라우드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플리케이션 서비스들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저희가 식품 산업을 키울 때 그런 서비스들이 있다. 그리고 그런 걸 글로벌로 쉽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라는 거를 식품업체들한테 알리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모 그룹하고 지금 그 내년 설날 택배 배송을 해보려고 이제 살짝 얘기를 시작했는데, 뭐냐 하면 그 택배 예를 들어서 설날에 명절 선물로 갈비 세트 보내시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콜드체인으로 보내시는 거거든요. 저도 제가 자리 없을 때 그게 온다든지, 혹은 제가 예를 들어서 고객들한테 한 10박스 보냈는데 이거 제대로 받아서 뜯으셨는지 안 뜯으셨는지 되게 궁금해요.
이번에 이제 올리려고 하는 거는 택배 박스에 붙이는 그 송장이 있지 않습니까? 종이 자체가 이제 통신을 할 거고요. 그래서 계속 지속적으로 위치라든지 온도, 습도 상태라든지 압력을 보고해 줄 겁니다. 그러다가 고객이 송장을 이렇게 칼로 딱 찢어서 박스를 열면 오픈됐다고 이제 메시지가 날라올 겁니다. 이제 저희가 내년에 그런 서비스를 이제 구축하려고 하는데, 여기서 궁금하셔야 되는 거는, 그럼 그런 서비스를 우리가 있는 중소기업이 이제 막 스타트한 스타트업이 글로벌하게 이런 서비스를 이용하려면 우리는 무슨 지원을 해줘야 될까? 사실은 그 서비스를 그 기업 보고 구축하라고 하면 그냥 이거는 배보다 배꼽이 더 큽니다. 그래서 그런 스타트업들이 글로벌한 이런 서비스들을 자유자재로 정말 필요한 만큼만 쓸 수 있게 그런 이제 인프라를 만들어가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지금 앞에 digital transformation이 이제 전체 산업 영역에서 이제 지나가고 있었다고 하면, 지금 푸드 팩토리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이커머스 중심으로 가고 있다. 그죠? 당연히 잘들 알고 계십니다. 지금 이 회장님 뭐 앞전에 되게 많이 알려주셨지만 배달의 민족이라든지 전부 보면 이커머스 딜리버리 중심으로 이렇게 산업들이 많이 전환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customer engagement가 상당히 강해지고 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이제 드리고 싶은 이제 오늘의 핵심 주제를 좀 다뤄보겠습니다. 저희가 이게 이제 KBS YTN에서 작년에 2022년에 이제 나왔던 뉴스 내용을 제가 옮겨 놓은 겁니다. 우크라이나의 네슬레가 공장을 짓기로 합니다. 네슬레는 현재 에릭슨의 고객사이고 저희가 5G를 이용한 자동화라든지 전 세계 딜리버리라든지 이런 걸 항상 같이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고객사고요. 네슬레가 이렇게 공장을 짓는다고 하면 보통 얘기를 하십니다. 아, 익산에도 이런 공장 왔으면 좋겠다. 네슬레가 왔으면 좋겠다라고 다들 이야기를 하세요. 사실 저는 그거를 이제 보지 말자는 겁니다. 우리가 그 키우고자 하는 기업이 네슬레가 되기를 바라시는 건지 아님 우리 기업들한테 네슬레를 주고 싶으신 건지를 명확히 하라는 겁니다. 양쪽을 다 할 수는 없습니다. 사실은 뭐 양쪽 다 하면 제일 좋지만 그건 쉽지 않은 예산의 문제라, 그러면 도대체 우리는 네슬레를 원하는 건지 우리 스스로가 네슬레가 되고자 하는 건지, 이게 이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핵심 주제인데요. 킹덤이라는 드라마가 유행을 했습니다. 그죠? 빅히트를 쳤죠. 그때 제가 진짜 욕 많이 했습니다. 진짜 이 나라를 떠나고 싶을 정도로 아주 진짜 극렬한 저항을 한 사람인데요. 다 얘기하셨습니다. 지금 왓챠, 웨이브, 티빙 하면서 국산 OTT 키워야 된다. 넷플릭스가 다 먹고 도망간다. 전부 그 얘기하고 계시고요. 아직도 그걸 위한 정책만 나오고 있습니다.
왜요 도대체? 왜 우리는 킹덤이라는 콘텐츠가 유행을 했는데 왜 갑자기 OTT를 키워야 될까요? 킹덤을 만든 건 OTT가 아닙니다. 콘텐츠 제작사지 중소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내가 익산에다가 지금 전북에다가 뭐 식품 기업을 하나 만들었어요. 이게 네슬레 납품이 돼서 대박이 났습니다. 그죠? 네슬레는 더 많이 벌었겠죠. 그랬더니 네슬레 나쁜 놈이라고 네슬레 같은 놈을 키우겠다고 하시는 겁니다. 지금 똑같은 행위를 하신 겁니다. 지금까지. 왜요 도대체? 저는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검색을 해봤어요. 이거 만들면 자료 만들면서 검색을 해봤습니다. 구글에다가 국내 콘텐츠 글로벌 진출 플랫폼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거기 관련된 내용은 하나도 안 나오고요. 전부 국내 OTT 플랫폼 만들어야 된다는 기사와 논문과 그 얘기만 쫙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이게 식품 산업이 지금 이렇게 크겠습니까? 그렇게. 저희가 필요한 거는 식품 산업이 네슬레한테 수출할 수 있는 방법. 제가 식품진흥 클러스터에 오면 네슬레한테 납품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달라는 겁니다. 네슬레한테 납품할 수 있게 도와주고요. HACCP이 되건 자동화가 되건 그런 기술 나는 솔직히 아직도 힘들고 낯설고 돈도 많이 들어가니 네슬레의 품질 수준에 맞게끔 여기 센터로 오면 센터가 지원해서 너는 거기 신경 덜 쓰고 비즈니스만 해라. 그런 건 우리 센터가 다 지원해 줄게. 그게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실은 물론 네슬레를 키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네슬레가 커가지고 그러니까 네슬레 같은 유니콘 기업들이 나와서 다시 후배 기업들을 키우는 모델이 상당히 좋거든요. 저희가 이제 에릭슨이 에스토니아에서는 그렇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거기는 스카이프라든지 뭐 클릭앤그로라든지 이런 기업들이 유니콘이 되면서 후배들을 많이 키우고 있어요. 그거는 유니콘이 나온 다음이고요. 저희는 당장에 유니콘들이 나올 게 필요하지 않습니까? 걔가 저는 네슬레하고 싸우지 말라는 겁니다. 네슬레한테 납품할 방법, CJ 비비고에 납품할 방법, CJ 푸드빌에 납품할 방법, 걔들하고 같이 기업이 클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 보자라는 게 오늘 제가 좀 드리고 싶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Food Innovation Center라고 글로벌에 되게 많습니다. 예, 근데 사실 이제 스웨덴 기업들 같은 경우 워낙 그 글로벌 기업들이 많으니까 옆에 스타트업 센터에서 창업을 하면요, 제가 옆에 있는 형님들이 글로벌입니다. 에릭슨이 있고 ABB가 있고 아스트라제네카가 있고 뭐 다 그런 글로벌 팀들이 옆에 있는 거거든요. 그 팀들을 활용하는 기법들이 계속 제공이 됩니다. 예를 들어 제가 VR 안경을 하나 만들면 AR을 국내에서는 제가 그걸 팔기 위해서 전 세계 뛰어다니고 해야 되지만 스웨덴 센터에서는 그걸 만들면 옆에 있는 에릭슨이 홍보해주고 ABB가 사용해주고 그렇게 들어가는 구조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당장에는 힘들지라도 저희는 그렇게 목표를 가지고 예를 들어 CJ를 끌어들이고요, 예, 뭐 SK를 끌어들이고 해서 그네들한테 대기업들한테 지금 센터에 오는 기업들이 쉽게 납품할 수 있게, 그리고 걔들이 원하는 퀄리티로 빨리 올라설 수 있게 도와주는 체계가 필요하지 않나라는 이제 이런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애초부터 글로벌로 가자라는 얘기입니다. 이 혹시 라이트 팩토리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예, 세계 경제 포럼에서 이제 등대 공장이라는 요 개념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마 60개가 넘은 걸로 알고 있고, LG 사이언스 파크라든지 포스코라든지 이런 게 이제 세계적으로 등대 공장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묻고 싶은 거죠. 이 등대 공장이 지금 식품산업 클러스터에 등대 공장이 되거나 혹은 클러스터 자체가 등대 공장이 되면 안 되냐는 겁니다. 지금까지 글로벌하게 클러스터 자체가 등대 공장으로서 지정된 거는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저희는 이제 식품산업 진흥 클러스터 자체를 등대 공장으로 등록하는 방안을 추진해 보는 건 어떨까라는 이제 생각을 해보고요. 사실 이 등대 공장이라는 거는 글로벌 네트워킹입니다. 등대 공장을 한다고 해서 뭐 떼돈을 버는 건 아니지만 이 등대 공장이 지금 전북에 위치함으로 해서 식품산업 관련된 많은 네트워킹들이 여기로 몰릴 거라는 겁니다. 와서 보고 얘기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저희가 사실은 올해 초부터 이제 산자부하고 국토부하고 해가지고 이 스마트 마이닝에 대해서 진지하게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스웨덴이 전 세계 스마트 마이닝 시장의 90% 이상을 장악을 하고 있고요. 거기 관련된 기업이 예를 들어 샌드빅하고 에피록 두 개만 합쳐도 80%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그 기업들하고 얘기하면서 캐나다에 있는 이 스마트 마이닝 센터를 우리 저기 태백이나 익산으로도 좀 가져오자라고 얘기를 했고, 이 마이닝 센터 대표는 되게 좋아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아시아 쪽에 한국이 지금 비어 있고 자기네도 협업해가지고 그쪽에다가 마이닝 자체를 붐을 일으켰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마이닝을 처음에 얘기했을 때 산자부에서 그렇게 하시죠. 아니 우리 다 폐광하고 있는데 무슨 마이닝이냐. 어쩔 수 없습니다. 폐광 지금 한다고 난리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답변을 드린 겁니다. 거기에서 폐광을 하니까요. 폐광을 하니까 공간이 비고요. 그 빈 공간에다가 ICT 기술로 무장된 새로운 스마트 마이닝을 하셔야 됩니다라는 겁니다. 전 세계 마이닝 시장은 1,500조 이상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고요. 그 중에 40조 정도가 스마트 마이닝 제품입니다. 1%만 가져오자. 우리나라의 ICT 수준으로 1%를 가져오는 건 일도 아닙니다. 그죠? 그러면 4천억입니다. 4천억짜리 매출이 태백이건 익산이건 화순이건 떨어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스마트 마이닝을 합시다라는 거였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스웨덴 업체가 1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샌드빅이라는 업체하고 얘기를 했어요. 스마트 마이닝 이거 하겠다 했더니 자기들도 좋아하죠.
그 정선에다가 스마트 마이닝을 그 샌드빅 회사가 만들었는데 지금 중국, 일본, 동남아에서 매일 보러 옵니다. 진짜. 왜? 자기들도 완전 자동화된 마이닝이 궁금하니까. 그런 이제 전시 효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센터에서 키우는 인력들이 원격으로 해외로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마이닝은 더 이상 현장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석회 광산이라든지 이런 거는 이미 완전 자동화된 기계들이 혼자 알아서 들어가서 굴착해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사람은 원격에서 조치만 취하기 때문에 충분히 한국에서 예를 들어서 뭐 호주나 이런 데 밤 시간일 때 우리가 일해줄 수 있겠다라는 게 가능할 보이고 이제 그런 것까지 시도해 보자라는 게 현재 이 수준인데, 지금 노르캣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하게 퍼져 있는데 캐나다 센터에서만 1년에 5만 명씩을 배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지역 소멸 문제도 있는 도시들 같은 경우에 이런 센터를 이제 관심 가지면 좋겠다라는 거였고, 지금 식품산업진흥 클러스터가 저는 이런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우리 기업을 키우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동남아에 있는 젊은이들이 자기 공장 만들고 싶을 때 와서 배워라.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한국이 또 다시 뭐 차관이나 이런 걸로 지원도 해줄게. 그래서 한국 기술 가지고 가서 음식 만들고 식품 만들고 팔아라. 저는 그것도 충분히 가능한 모델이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하는 데 있어서 뭐 잘 아시다시피 어느 부서는 PPP라는 용어를 쓰시고 뭐 어느 부서는 거버넌스 용어를 쓰시고 플랫폼 용어 쓰시고 하는데, 저희는 사실 그 용어들은 뭐 각자 편한 대로 쓰시되 중요한 거는 참여자들한테 분명한 프로모션과 인센티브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사실 안타까운 게 이런 이제 얘기를 하면 기업한테 뭔가 혜택을 주겠다는 얘기는 참 많이 하십니다. 근데 사실은 이게 성공을 하려면요, 참여하시는 이 공무원들과 혹은 반대쪽에 있는 분들도 다 프로모션과 인센티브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관심도 가지고 계속 더 뛰어주시는 거지. 아니 나는 아무 상관없고 저 기업만 좋아지는데, 제가 그거를 열심히 해줄 이유는 없는 겁니다. 이거는 정말 완전 타고난 그 성인군자 아닌 다음에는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일을 이것만 하시는 것도 아니고요. 정말 예를 들어 공무원들이 진짜 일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거기에 대한 적절한 프로모션과 인센티브가 안 들어가면 이거는 기업들은 요구하고, 저희는 발표하고 실제 움직이는 팀에서는 그냥 흘러가는 그런 걸로 될 거기 때문에 저는 좀 더 명확한 프로모션과 인센티브를 주자. 예를 들어서 그 아까 등대 공장, 그 식품산업, 그 식품 이게 진흥 클러스터를 등대 공장으로 하려고 하면 세계경제포럼에도 보내서요. 공무원한테 보내줄게. 거기 사는 대신 너 책임지고 이거 따와라. 이런 식으로 프로모션과 인센티브를 확실하게 걸어주자는 이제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글로벌하게는 이제 이런 걸 많이 하는데 사실 네슬레하고 한다든지 뭐 이런 내용들이 이제 저희가 NDA가 있어서 디테일하게 이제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좀 저희가 한국에서 진행하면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글로벌 기업을 키우는 것도 좋지만 이번에는 좀 글로벌 기업들을 이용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해보시는 것도 어떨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발표 감사합니다.